어, 스마트폰 같은데, 어, 스마트폰이나 뭐 기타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요. 워키토키도 마찬가지고, 어, 주파수 발생기를 이제 주는, 두고 주는데 서로 신호를 송수신하는 무선 통신 기술을 갖췄을 때, 어, 둘이나 세, 이렇게 복수의 구조를 가지는 구조는 제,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 방식은 이제 무선 통신기기 안에 수많은 작은 어, 무선 통신기기를 같이 보유를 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또는 이제 무선 통신기에 뭐 최종 사령탑이다 그러면 중간 사령부 이렇게 그 그다음에 일선부대 이런 식으로 하는 구조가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신호를 어, 아니면 두 단계나 세 단계로 하셔도 되죠. 그냥 두 단계 일선부대하고 그냥 최종사령부, 최종사령부를 고장날 때를 생각해서 하나 더 넣어두시는 이런 구조도, 무선통신기기의 총괄구를 구조를 두 개를 어, 두셔가지고 예비부대를 놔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선통신기기가 있다 그러면 하나 고장날 거를 생각해서 두 개나 세 개나 예비를 같이 놓아서 어, 신호 혹시 모를 고장에 고장이 없, 없는 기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대비해서 그것이 예비부대가 대신 처리해주는 이런 형태의 무선통신기기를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하나가 고장나도 다른 데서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죠. 중간 사령부가 만약에 삼 단계로 해가지고 중간 사령부가 있다. 아, 중간 사령부가 있다. 중간, 중앙, 중간 사령부가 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어, 하나가 고장나면 다른, 다른 것이 복수로 하나 또 이렇게 예비 부대가 하나 있어서 그걸 담당해주면 고장날 때도 그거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이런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어, 그러니까 인터폰, 그 휴대폰 안에 이렇게 다 어, 무선 통신기기가 들어간, 또는 뭐 그 이렇게 현관 비디오폰이라든지 아니면 인터폰 안에 다, 이렇게 다 무선 통신기기, 통신기기가 있는데 에, 서로 간에 여러 개, 여러 개의 신호가 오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무선 통신기기가 미니 구조로 들어가 있는 기구, 어, 그런 거, 인터폰 안에 통합을 할 수도 있으니까 현관 비디오폰 안에 통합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그 중앙 중앙 통제 장치, 뭐 이렇게 티비하고 연결되면서 동시에 이렇게 그 뭐 씨씨티비, 현관 비디오폰, 블랙박스 뭐 이렇게, 이렇게 스마트폰 연결해 갖고 통제할 수 있는 이런 장치가 있어서 거기서도 이렇게 무선 통신을 해야 될 거니에요. 그래서 무선 통신기가 티비하고 할 수 있는 무선 통신기기가 있고, 뭐 현관 비디오폰하고 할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뭐 블랙박스, 스마트폰 이렇게 확장이 가능한 식으로 다 무선 통신기기가 있는 경우, 그럼 휴대전화도 그게 있어야지 가능합니다. 휴대전화도 있어야지 블랙박스하고 하고 다른 통신기기, 뭐 다른 어떤 워키토키 방식이다. 이 방식이 필요한 <laughs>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서로 이렇게 서로 간에 워키토키 방식으로 중앙 서비스를 통, 통하지 않고 인터넷망을 통하지 않고 서로 간에 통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이 방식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현관 비디오판하고 곧바로 연결해, 블랙박스 곧바로 연결, 이런 기술 구조. 그다음에 무선 티비하고 곧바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든지, 무선 티비가 만약에 이렇게 그 차량 안에 있다 그러면, 그렇죠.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서로, 나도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무선 티비하고 서로 연결하면 따로 돈 들이지 않고도 통화가 가능합니다. 그죠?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자체적으로 무선 티비하고 호환이 된다면, 예, 무선 티비하고 같이 스마트폰하고 통신 주파수 싸가지고 서로 통수신하는, 어, 통신기능 이런, 어, 기능을 갖추면 되겠습니다. 무선 통신, 무선 티비 안에도 이렇게 또는, 어, 그 티비, 일반적인 집안의 가정의 티비와 무선 시, 차량용 무선 티비, 무선 티비 이런 것들도, 어, 그렇죠. 저기, 저기, 아니면 뭐 차량 비행기에 싣고 다닐 수도 있고 배에 싣고 다닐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그런 형태도, 어, 하나의 무선 통제기가 있다 그러면, 무선 신호를 전체로 총괄한다 그러면 새끼 무선 통제기가 다 있다. 안에 또 예비 부대가 있을 수 있다. 예비 부대가 있어서 하나 고장 나면 그걸 대신해 줄 수 있다. 이 단계나 삼 단계로 했을 때, 삼 단계로 했을 때는 중간에 중간 사령부가 있을 수 있다. 하나 고장 나면 하나가 대신해 줄 수 있다라는 그것도 예비 부대도. 최종 사령부 하나만 고장 나면 끝인가요? 네, 하나 더 예비 부대로 나서 처리를 해주는 이런 방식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주파수 발생기가, 어, 티비 안에, 에, 또 그 뭐냐 그게, 어, 또 무선 티비 또는 이렇게 그 스마트폰, 예, 주파수 발생기를 여러 개 두는 구조, 또는 컴퓨터, 예, 주-, 컴퓨터 안에서도 주파수 발생기를 여러 개 두는 구조, 또는 위성, 그 위성통신 관계도 주파수 발생기를 어, 여러 개나, 어, 수많은 또 다수를 둘 수도 있는 거죠. 주파수 발생기를 하나 고장 났을 때 생각해서 다수를 수십 개를 둘 수도 있고, 이런 위성통신, 아니면 그런 드론, 드론 무선통신, 차량, 차량에도 이런 식으로, 어, 주파수 발생기를 여러 개 둘 수 있는 그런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형태의 무선 그 라우터, 라우터에서도, 어, 무선 통신기기를 여러 개를, 어, 주파수 발생기가 있다 그러면 여러 개를 두는 형태도 제 기술, 모든 데 주파수 발생기가 들어가는 모든 무선 통신기기가 들어가는 모든 부분에 복수의 구조를 여러 군데를 많이, 예, 숫자를 놔가지고 처리하는, 신호 처리를 하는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아까 제가 티비 얘기를 했었는데, 티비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인터넷 공유기가 <laughs> 필요 없어요. 자체에서 이제 모든 사물 인터넷하고 자체에서 전파를 쏘는, 어, 전파를 송수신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인터넷 공유기도 사실상 이제 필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셋톱박스도 필요 없고, 이렇게 인터넷 공유기도 사실상 필요 없는 방식으로 이제 가게 될 것이다 아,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다 통합이 되는 거죠. 예, 인터넷 공유기 이제 필요 없는 상황으로 봅니다.
거기서 이제 뭐, 뭐 스마트폰하고 연동되지 않겠습니까? 스마트폰 연동되면 거기서 이제 받아가지고 하거나 그, 그 스마트 그, 그 티비 안에 이제 어떤 스크린식으로 중앙 통제 장치 티비하고 이제 그 각 씨씨티비, 예, 건강 비디오, 예, 블랙박스, 스마트폰 이런 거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기. 여기서 이렇게 티비를 통해서 제가 어, 영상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티비, 티비 자체에서 이제 그것을 연결을 해주는 건데, 이게 나는 리모컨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화면으로 보면서 리모컨 조작을 할 수 있는 중앙통신기기 리모컨 역할을 할 수 있는 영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